안녕하세요. 한국수출입은행 EDCF 청년지역 전문가 최시은입니다. 이번 영상은 몽골 주재원으로 파견된 EDCF 인턴의 업무와 일상을 소개하고자 제작되었습니다. 이디씨에프는 개발도상국의 산업화 및 경제발전을 지원하고 우리나라와 이들 국가의 경제 교류를 증진하기 위하여 천구백팔십칠 년 설립된 경제기금입니다. 몽골 이디씨에프는 그간 환경 분야 위주의 사업을 실시해왔으며 현재 공공주택 건립 사업, 대기 개선 사업, 공공행정 현대화 사업 등 여러 개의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몽골 주재원에 파견된 인턴은 이러한 사업들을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업무를 수행합니다. 우선 사업 현장에 동행하여 사업의 진행 상황 및 주요 현황을 파악합니다. 사업 현장을 눈으로 직접 보고 들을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디씨에프의 역할과 가치에 대해 더욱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인턴으로서 사업 실시 기관 및 관련 부처, 아국기업 등과 이루어지는 여러 사업 관련 회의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러한 경험들이 사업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EDCF 절차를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울란바토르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포럼에도 참석하여 울란바토르의 주요 이슈와 향후 계획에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디씨에프에서 지원하는 사업이 이러한 이슈들과 연계될 수 있는 만큼 개인적으로 이러한 포럼을 매우 흥미롭게 즐겼던 기억이 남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후에 몽골 EDCF 공식 페이스북에 업로드하여 관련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하는 업무도 하고 있습니다. 몽골 주재원의 사무실은 다음과 같이 생겼습니다. 사무실 앞에는 울란바토르 공원이 있는데요. 점심시간에 산책을 하기도 하고 버스킹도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사무실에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수흐바타르 광장이 나옵니다. 울란바토르의 중심부에 있는 중앙 광장으로 우리나라의 광화문 광장과 유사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흐바타르는 몽골인들이 존경하는 인물인 수흐바타르 장군 이름에서 따온 것으로 광장 중앙 내 장군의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또한 울란바토르에는 이마트가 사 호점까지 있어 한국 제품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내부 역시 크고 한국 이마트와 유사하게 생겼는데요. 노브랜드 제품 역시 들어와 있습니다. 이마트 내에 있는 푸드코트에서는 떡볶이 같은 한식도 많이 팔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 제품이 많이 들어와 있어 생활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한국 과자도 많이 파는 모습입니다. 개인적으로 몽골의 다양한 맛의 초코파이를 많이 팔아서 신기했는데요. 한국에서 접할 수 없는 맛도 많이 있으니 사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몽골에서 근무하는 동안 몽골 여행도 가볼 수 있는데요. 최근 몽골이 인기 여행지로 떠오르고 있는데 몽골의 광활한 대자연을 마주하면 그 인기가 이해가 갑니다. 저는 고비사막과 테를지 국립공원 두 군데를 여행 다녀왔습니다. 게르에서도 자보고 밤하늘의 별도 보며 정말 기억에 남는 시간을 잘 보냈습니다. 이처럼 해외 파견 인턴에서는 현지 여행도 경험할 수 있으니 꼭 한번 여행 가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몽골 EDCF 청년지역 전문가의 일상을 담은 브이로그였습니다. 앞으로도 이디씨에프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